황금사냥개님 추천 감사합니다. 용용.
자, 보자, 보자. 거래 가능만 치라고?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더 생각해. 4억 추가로 까고 1억 넘기면 1000개, 2억 넘기면 2000개. 근데 지금 거볼은 안 치고 거래 가능한 것만 쳐가지고
벌집안국님 추천 감사합니다. 용용.
실패하면은 6시까지라고?
아, 6시 빡센데?
<laughs> 아니, 6시 저분에 안 있을 것 같은데. 거볼 안 치고?
파랑하늘님 추천 감사합니다. 용용.
선생님도 잠깐 좀만 기다려봐. <laughs> 영피 한 개만 나오면 된다고? 쉽다고? 얘 꼬리를 저거 잘라버릴까 보다. 내 4억이면 님들 몇 개? 20개잖아요. 연애 4개만 나오면 되긴 해, 진짜. 각성석 조각도 요즘 개꿀이거든.
活动一下筋骨吧。
그러면은 받고 유기전 앞에서 깐다. 유기전에서 실시간으로 검색해가지고 유기전 가격 하면 되잖아. 그쵸, 그쵸? 유기전 가격 보면서 하면 되잖아. 각성석 조각이나 봉파편이나
想打我？
거래 가능만? 아니, 그래서 보노님 그래서 6시까지 있을 거야? 있을 거면 있을 거예요? 1억은 쉽지, 진짜 완전 쉽지. 아, 1억은 진짜 솔직히 개꿀이다. 아, 님들 나는 날 믿, 여기 아니지. 상자 사와야지. 나는
想打我？没那么容易。
가능하다고 생각해. 그쵸, 님들? 괜찮죠? 완전 개꿀 아닙니까?
아, 못 살아.
봉동님 나 좋아하나봐. 너무 쉬운 거 내줬다, 그죠? <laughs> 아, 그러지 마. <laughs> 가자. 무조건 된다, 진짜. 이거는 솔직히 거상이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
개,
이거 안 나오면. 거래 가능만 바로바로 검색합니다. 자, 사통, 아, 아니네. <laughs> 사통이란다. 연애라고 하려고 했는데. 연애 4개만 나오면 되잖아요.
没那么容易。
그쵸? 이거 안 하면 말도 안 되는 은하 얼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적을게요. 적을게요. 자, 은하 비싸, 님들. 은하 13만원 하자. 은하 10만원 하자, 10만원. 자, 100만원, 100만원! 언니, 나 100만원이야, 이거 10개면.
오!
님들 100만원이에요, 은하 하면.
活动一下筋骨吧。
자, 다음 청룡의 정수.
活动一下筋骨吧。
개똥. 아, 백호 정수?
想打我？没那么容易。
뭐야, 왜 15개밖에 안 남았어? 왜 이래? 제발 명패 나와라. 명패!
무딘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명패! 명패밖에 답이 없어, 내가 봤을 땐.
안녕하신가?
어떡해.
想打我没那么容易。
과연 명패는 나올 것인가?
아우씨! 안 나올, 몽패 안 나오고. 잠깐 뭐라 그랬지? 나 생각이 안 나.
活动一下筋骨吧。
봉파평, 15개! 티끌, 님들, 티끌모아 태백산이라는 말 내가 만들었거든? 티끌 모아서 <laughs> 봉파평, 뭐냐? 각성, 뭐였어?
봉인된.
봉인데. 아, 왜 이렇게 싸, 요즘에 봉파편? 님들 봉파편, 구도부산, 너 같은 사람들 때문에, 야!
어?
너 같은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시세가 떨어지는 거예요, 구도부사님. 언니, 48만원으로 하자. 15개. 진짜 구도부산 조시.
活动一下筋骨吧。
자, 연애. 각성석 조화 3개! 각성석 조화 저희 서버 괜찮죠?
우아스호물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각성석.
용전다후로로.
아유, 서울 웬일이야?
키키키읒.
아, 뭐, 구도부산 진짜.
아, 아, 진짜.
너 같은, <laughs> 넌 진짜 애가 한 450만 원 올렸어.
420만 원. 걸림!
<laughs> 얼마?
420으로 했는데?
자, 현재 가격, 총 가격 얼마죠? 10개 깎고요.
지금 해봤자 2천만 원?
응. 2천만 원?
2천만 원.
2천만 원? 님들 2천만 원이에요. 연애 2개만 나오면 돼요, 솔직히. 연애, 자, 정수.
活动一下。
연애 2개만 나오면 돼요. 자, 사통 발달. 아니, 이럴 수가 있나? <laughs> 이럴 수가 있나? 필리아님 안녕하세요. 마음을 곱게 쓰자. 난 착한 사람이다. 나는 착하다. 나는 착하다. 난 좋은 사람이다.
아, 일단 6시는 면했네?
아, 그래? 2천만 원 넘으면 저거야?
현우필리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용용.
어, 몰라. 1,000만 원 이하는 6시인데?
아, 님들, 봉호동님이 1,000만 원 이하는 다음날 6시까지 냈네요.
뭐야?
그리고 5천만 원 이하가 3시.
5천만 원 이하는 3시?
야, 5천만 원 이하가 3시예요. 일단 6시는 면했고, 시간을 그만은 바닥에 버리도록 할게요. 6개.
어깨가 너무 뜨겁군.
아, 님들 이거 왜 이렇게 쓰레기야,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나 마음을 비웠어, 지금. 마음 비웠어, 지금. 나 지금 마음이 아무것도 없어.
活动一下筋骨吧。
자, 욕심 버리자. 아, 내가 아까 봉동님한테 했던 말 그대로 하는 거잖아. <laughs> 내가 자꾸 욕심 버리라고 했는데. 진야,
아, 너무 웃겨.
마음을 비우자. 넌 괜찮아. 괜찮아. 그래. 육수 지빵이 하나 먹자. 아, 아니, 욕심 버리라니까. 무슨 소리야. <laughs> 아, 진짜. 자. 자.
想打我？
왜 이렇게 잘 나와, 정수? 자. 마하바니. <laughs> 나 불경 약간 좀 외울 줄 알거든.
想打我？没那么容易。
자. 4개 남았습니다. 4개나 남았어요. 아까 제가 4개 깠죠? 자, 4개.
오, 연애.
드디어 연애가 나왔어. 근데 이렇게 해서 지금, 연애, 지금 얼마죠?
연애 얼마야?
연애 얼마죠?
4천만 원, 4천만 원.
4천만 원.
6천만 원인가요, 지금? 한 개만 더 나오면 됩니다.
어, 4천만 원.
没那么容易。
연애가 또 나왔네요. 이제 시작이란 거지.
活动一下筋骨吧。
자, 쓰레기. 자, 두 개 남았습니다. 셋이 넘겼네, 진짜. 5천만 원 넘었네.
맞아, 맞아.
아, 그러네. 아이, 이건 솔직히 나오지, 상단연애. 아, 홍파편! 홍파편! 홍파편 얼마였어, 아까?
공파편이 480.
720? 480?
응, 480만 원.
뭐, 그밖에 안 해? 아니, 48만 원이지.
아, 48만, 48만 원.
720만 원이잖아.
맞아. 맞습니다. 6,800.
活动一下筋骨吧。
자, 하나. 과연. 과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4억 해가지고 1억 빼기가 이렇게 힘들어, 님들?
웃겨.
진짜 쓰레기 아니야, 진짜 안 건? 아니, 장건이야. 아, 아니야. 이렇게 비난하면 안 돼, 진야. 이렇게, 비난하면 안 돼.
흥미진진하다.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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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지막!
야! 야, 스샷이야. 이거 스샷 못 찍었어.
나 진짜 찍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님들! 어머, 님들! 이게 무슨 일이야?
나 어떻게. 아, 이쪽 일로 와봐. 어떡해. 대박, 어떡해. 나 눈물 나.
우와 짱찐 소왕님 별풍선 72개 감사합니다.
대박, 어떡해.
용전다 호로로.
대박이다.
와, 나 눈물 나, 어떡해.
와, 대박이다, 진짜.
야, 이게 말이 돼?
와, 대박이다.
어떡해, 웬일이야. 어떡해. 아, 짜증난다고? <laughs> 와, 아니야.
와, 대박이야.
잠깐만. 와, 봉호동님 고마워요. <laughs> 봉호동님. 어디 갔어요? 여보세요? 봉호동님 어디 갔어요? 저 채팅창에 봉호동님? 아, 수학 오빠. 대박하고 없어졌어.
와, 대박이야.
와, 대박.
와, 진짜 대박이야. 나 깜짝 놀랐어.
웬일이야. 어떡해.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와, 감사합니다. 와, 나 손 떨려.
<laughs>
감사합니다. 와, 눈물 나. 봉호동님 고마워요. 아니, 이게 말이 돼.
개웃겨, 진짜.
어떡해.
와, 진짜.
와.
와, 이거 무슨 영화야?
대박이다. 와, 나 지금 목소리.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명수님 고마워요. 아니, 이거 뭐야?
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짱찐 소왕님 별풍선 72개
와,
아니, 이거 뭐야?
감사합니다. 용전다 호로로.
바투,
该去哪呢？
학투복장 뭐예요, 님들?
찐이 대박.
나 처음 봐.
바투복장이 뭐예요, 님들? 이거 누가 입는 거예요?
찐이,
<laughs>
너 입혀주면 되겠다.
무슨 소리야, 팔아야지. 나 입다니 무슨 소리야.
아, 그래?
내가 바투복장씩이나 입는다고?
<laughs> 어, 아, 증장 거야, 저거?
님들 근데 이거 얼마예요? 오, 증장 거야. 근데 이거 얼마예요? <laughs> 와, 대박이야, 눈물 나.
방울이니, 방울이니.
이게, 와, 식은땀.
바투 복장 있잖아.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대박이다, 진짜.
아, 대박이다. 어, 깜짝 놀랐어, 진짜.
나 진짜 놀랐어. 이거 띵 해가지고, 떠가지고, 여기. 어, 네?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아, 일단은 보노동님, 저기 보노동님 잠깐 기다렸다가 <laughs> 잠깐 기다렸다가 우리 저기 앉아서 얘기 좀 하다가 가요. <laughs> 와, 진짜. 이거 얼마지? 얼마일까? 나 지금, 와, 내가 여기 모가지에서도 땀이 나는구나, 원래. 아, 52에 산대요, 홈섭은? 35억에 산다고? 저 꼬리 진짜 내가 언젠간 잘라버릴 거야. <laughs> 와, 대박이야. 와, 진짜. 현무 서버는. 나 진짜 처음 먹었어요. 저 아까 말했듯이 진짜 위에 사람, 저기, 닉네임 떠본 적이 없거든요? 와, 대박이다, 진짜. 와, 긴말, 나 이렇게 사람들한테 긴말 많이 온 거 처음이거든요, 님들. 얼마죠? 40억이에요? 40억 한대.
그거밖에 안 한다고?
사는 분은 40억 사신대. <laughs> 청원이 아방 접속하셨습니까? 개조아님 무슨 소리야. 그러지 마요. 나도 진짜 완전 진짜 처음이라.
수치랑 바꾸지.
46 정도 합니까? 45에 파시는 분 있대 또. 와, 나 씨.
우아하봉오동님 별풍선 2000개 감사합니다.
대박!
용전다 호로로.
우와, 팬가입까지 했어.
와, 팬가입을 진짜 2,000개로.
축하드려요.
와, 감사합니다.
너무 통큰 팬가입이시네.
진짜 봉호동님, 나 봉호동님 때문에, 봉호동님 장거는 망쳐놓고 진짜 나 혼자 이거 떠가지고, 아, 같은 서비스였으면 내가 뽀찌 좀 드렸을 텐데.
그러니까.
2,000개 받은 사람 입장으로서 할 말은 아니지만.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제가 아까 4개 까고 완전 망해가지고, 솔직히, 아, 기대도 안 했는데. 저 바디지, 진짜.
대박이다.
아, 더워.
와.
아, 천원님 고마워요, 잘자. 아, 이거는 이거에 대해서.
천안것들 순사량념 통땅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저 구도우산, 아, 고마워요. 너 때문에 덕분에 시세도 많이 알았어, 구도우사님.
용용.
<laughs> 오신대.
진짜 어떻게. <laughs> 아, 구경시켜달래. <laughs> 아, 구경값이네요, 님들. 진짜 이게 20년 전에 이제 유행했던 거예요, 구경값.
어머.
아, 오야, 오, 씨. 구경, 야, 씨, 구경값 받아야지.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아, 진짜 이러면 안 됩니다. 나쁜 사람이에요. 아, 이거. 일단은 녹화 여기까지만 하고, 아, 일단 우리 바트복장에 대해서 얘기 좀 합시다.